나이스. 스나피.
아, 이거 스나 때문에 못 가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끝내기.
아, 녹이, 녹이, 녹이. 녹이 하나야, 녹이 하나.
어, 잠깐만, 오, 일, 일, 이, 이.
둘이다, 이거.
어, 뭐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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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얘 숏녹이 왔다 갔다. 오른쪽에서 왔다 갔다.
형, 이번에 가운데일 것 같아요. 숏녹이 가운데.
이거 그냥 칼 들고 버닝해도 될 것 같아. 해.
가운데.
나이스!
가운데도 아니었네. 나이스. 형도 이제 주무시면 안 되겠는데? 형님들은 못 주무시겠는데?
끌어쳤어요? 네.
어. 나 포기 있어.
피가 위였어요, 방금 하나. 일문들이에요?
어, 뭐야.
하나 필.
아, 이거.
와, 오바다, 이거.
나이스.
대각술, 대각술. 어, 반피, 반피, 상태. 일상도 두 대 맞았어.
스나 라플 하나.
라플 두 대 맞았어.
나이스, 라스트 스나.
스나, 스나, 스나.
그거 와리가리 치면서 나가면 돼. 나이스.
왼쪽, 왼쪽.
빨강.
아, 뭐야, 아, 머리.
뭐야, 녹디 언제 있었어?
어, 잠깐만. 나이스.
파우더 스나 짤.
음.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피 오십.
피 사십팔.
나이스.
나이스.
정면?
고맙다네.
왼, 쇼다, 쇼다, 머리, 머리, 머리.
쇼다.
쇼딘, 쇼딘. 어, 어. 짝건, 짝건. 나, 와. 하지마요, 누나, 아직.
날갈.
쇼 나왔다. 라플, 라플. 뭐야.
오! 셔틀!
점프를 엄청 하네.
사도 있다.
저, 왼쪽 위. 하나 브리핑 안 돼요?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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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와. 형, 니가 쇼 이제, 이제 간다.
아, 니은자로 갔어, 니은자로 갔어.
이제 일 분, 이제 일 분, 이제 일 분.
삼십 초.
맞다, 쓰리깡 왔겠다, 이제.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같이 가, 같이 가.
나이스.
컨디, 컨디, 컨디!
머리, 머리, 머리.
사오도.
사오도.
아, 설권사에서 설권, <laughs> 설권사.
중간데, 나이스. 아. 이것도 반샷이야?
이십 초, 이십 초. 일 대일.
아, 뭘 이렇게 반샷이 뜨지?
이십 초. 할 수 있어. 설대 싸움,
설대, 설대. 형, 괜찮아.
나이스.
롱포, 롱포. 아, 세가, 세가. 나이스. 쏘아포, 쏘아포. 컨디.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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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예, 쇼, 쇼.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반자, 반자, 피해, 피해.
아, 막았어.
대박.
나이스. 오리온 피 사십.
삼컨디. 롱포.
나이스. 실각도, 실각도, 실각도. 형은 전진 났겠다, 전진 났겠다, 이거.
나이스.
아, 뭐야. 대각 하나, 어, 나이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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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슈팅.
나이스. 나 피 일, 딱 일.
나이스.
나이스.
라스나. 정면. 실각으로 갔어요.
파우더.
컨디. 나이스. 뭐야, 왜 이래. 이포, 이포. 와, 어머니! 스나나 라플들. 다 던지고 들어오네.
나이스.
얘네 폭 없어요. 왼병.
왼벽, 왼벽.
아, 나 정말!
아, 폭 오졌다리.
대각, 대각, 대각.
내가 그대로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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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방금 생과 사를 건너갔다 왔죠. 나이스. 라플들. 어, 쟤야. 왼병, 왼병.
왼벽, 왼벽, 왼벽.
빠지고.
나이스.
세 개.
폭.
존나 아파.
나이스.
나이스.
전진. 녹대야, 녹대야, 녹대, 녹대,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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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녹티가 암노, 녹티가 암노.
녹아, 녹대, 녹아. 반헤드. 장난하다, 진짜. 아, 필이에요. 아니.
비 십일이다, 야. 기억자에 되고.
제, 제 피벌, 피반? 피반이랄걸요? 나이스. 전진, 전진.
오, 전지, 전지, 전지.
한 대, 두 대, 두 대, 필. 짤목, 나이스.
나이스.
라스나.
아, 나왔어, 씨.
어디?
매박, 매박, 매박.
나이스. 필. 필 싸움이네.
나이스. 아, 폭이 없구나.
그러니까.
쓰리까.
그러니까.
반샷.
건디, 건사이.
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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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중컨디, 중컨디.
나이스.
형, 대포, 대포, 대포. 나이스. 저 렉샷밖에 안 그런데? 나이스. 자, 삼박 있는 것 같았어요.
선박 없어. 기억자. 격자 다운.
격자. 어, 대가리요? 어,
곰돌이, 곰돌이 반샷. 오케이. 빠지고. 다운.
삼박, 격자, 격자. 대가, 한 대. 나이스.
얘 기억자 있었어.
나이스.
가. 나이스 포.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우도 둘이요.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라플.
녹디 몰라, 롱포.
실각 다운, 다운. 라.
슈시겠지, 뭐. 쇼다포, 쇼다포.
하나, 하나.
오른쪽이었다. 쓸깡클.
왼쪽으로 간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네. 나이스. 필 살았고, 아직.
둘 다 스타일.
네. 네.
그러다 오.
오픈슛. 아, 이거 숏 가야 돼. 얘 필, 라스트 필. 설대. 중컨디, 중컨디.
설간사, 설간사.
중컨디 쪽. 설컨 사이 몰라요? 설대.
설대.
얘 뭐야, 얘 나 몰라나? 필. 아, 나 미쳤다.
이십삼. 아직 설대.
이십삼. 나이스.
그,
어, 머리 폭? 머리. 나이스.
와,
얘는 피 칠십. 나이스. 아, 피, 피오십. 얘 피. 나이스. 나이스. 두 대. 아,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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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기억자인 하나. 기억자인 라플이다, 근데. 나이스. 라플 다운. <laughs>
어, 스나예요, 스나. 가능해요.
얘 좀 살리는 애 아닌가? 살리는 애? 망했다, 이거.
왼쪽.
폭가게. 두 대, 두 대. 약하게 두 대다, 근데. 형. 아, 안, 안 잡았는데, 안 잡았는데. <laughs>